그 앞에 말씀해주신 1번이랑 2번은 되게 이해가 많이 가고 저도 공감도 많이 갔는데요.
예.
세 번째 정신적 이상현상은 어떤 건가요?
정신적 이상현상은 이것도 상기증의 아주 중요한 증상입니다. 상기증으로 인해서 두뇌가 이상현상을 일으키는 거예요. 제가 명상을 가르친 지 한 30년이 돼가지고 상기증 환자들 참 많이 봤어요. 근데 저는 굉장히 뛰어난 명상을 갖고 있으면서도 사람들 가르치다 보면은 어느 한계를 못 넘는 걸 봤단 말이에요. 왜 이럴까? 초반에는 잘 변화하다가 이 현상을 대안을 갖지 않으면 안 되겠다 하고 다시 칩거를 해서 한 5년 동안 이 무의식에 대한 집중적인 연구에 들어갔단 말입니다. 의식의 구조를 제대로 좀 접근해야겠다 하고, 이렇게 한 5년 동안은 집중 연구를 하고 그 결과 의식의 구조, 무의식의 구조, 이치와 원리와 이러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그 메커니즘을 밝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걸 검증하기 위해서 정신과 전문병원에 가서 심리치료연구소를 개설해 놓고 10년 동안 그 환자들을 제가 검증을 해봤어요.
정말 수많은 사례들을 보셨겠네요. 10년이면.
그러면 온갖 사례를 다 봤죠. 근데 그 중에 상기증에 의한 이 정신적 이상현상을 일으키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드러나는 양상은 뭐와 같냐? 조울증이나 조현병 같아요. 그런데 일반적인 조울증이나 조현병하고는 차이가 일어나는 게 이게 상기에 의한 조울이나 조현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나요?
그 차이는 겉으로 보면 몰라요. 그런데 이 경우는 대개 상기가 심해지면서 잠을 극도로 못 자고 그래 놓으면서 완전히 머리가 뜨는 경우예요.
음,
이 경우는 빠르게 손을 대고 본인의 적극적인 의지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치료가 돼요. 그런데 이게 금방 치료하지 못하고 굳어져 버려 놓으면은 이제 힘들어지죠. 그래서 온갖 환청을 겪기도 하고 환시를 겪기도 하고, 그리고 계속 떠서 정말 일반인들을 보면 헛소리 할 수 있는 소리를 많이 하는 거예요. 온갖 신비한 얘기를 하고 내가 무슨 능력이 있다 하고, 완전히 이건 뭐야? 기운에 취해 있는 거야.
음,
한마디로 기운에 취한 병이다. 근데 대개 초반에는 일시적으로 일어나고 병원에서 안정을 취하고 정말 한 열흘간 잠 푹 자고 나면 그냥 내가 왜 그랬나 합니다. 이게 일반 조현병과 차이점이에요. 근데 이러한 상기증에 의한 기운에 취해서 일어나는 정신적 이상현상은 명상만이 아니라 종교에서도 많이, 각종 종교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단전호흡하다가도 많이 일어나고 각종 종교에서도 많이 일어나요. 왜 종교에서 보면은 그런 거 있죠. 뭐 귀신 들렸다 뭐 한다 하고
네.
이렇게 하는 것도 다 사실은 이쪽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사실은 제 <laughs> 증상이 신병이 아닌가라고도 좀 의심했었었거든요.
대중들이 괜히 너 그거 신병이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근데 그거 그렇게 볼 거 아닙니다. 그렇게 보고 치부에 들어가면 그걸 정말 믿어버리면 자기가 점점 이상해진다니까요. 극복을 하는 게 아니라 자꾸 글로 더 빠져들어가요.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 조심해야 될 거죠. 내가 정신 번쩍 차리고 건강한 정신을 먼저 가지려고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취하면은 그게 안 돼요. 한마디로 자기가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정말 횡설수설 온갖 이상한 얘기 다 하고 붕붕 떠서 난리를 치게 됩니다. 그런 현상 겪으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병원에서 그런 환자들이 입원을 하면은 이렇게 보면은 정말 진짜 조울증이고 진짜 조현병인 경우와 기운에 취해서 그 현상이 일어날 때와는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그 웬만한 사람들은 그 구별하기 힘들어요.
음.
그런 사람들은 저는 이제 좀 쉽게 접근을 해서 치료해주고 했었죠. 아무튼 그 10년 지난 기간 동안에 이 무의식의 메커니즘을 그게 우리 정신적으로 가장 어려운 분들에게 접목을 시켜서 검증을 해보니까 정말 빠르게 좋아지더라는 거예요. 자기 어려움을 다 극복해내더라는 거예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아, 이게 정말 맞구나 하는 것들을 확인하게 되었고, 그거를 더 섬세하게 만들어서 우리 대중들에게 삶의 행복을 위해서 또 건강을 위해서 이제 제공하고자 하게 된 거죠. 그렇게 해서 나오게 된 게 SIM 마음 경영인 거예요. 기존의 마음 공부를 뛰어넘어서 정말 내 마음을 무의식까지 철저하게 자기가 원리를 배우고 이치를 배우고 스스로 자기 마음의 중심을 세워서 자기를 능히 다스리고 개선하고 개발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죠. 쉽게 접근해서 쉽게 자기를 다스리고 변화시킬 수 있도록 해준 거죠. 이 상기증에서 가장 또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이쪽 현상이죠. 정신적 이상 현상을 일으키는 것. 근데 한번 이상 현상이 일으켰다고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그것도 또한 본인이 적극적인 의지를 갖고 다가온다라는 거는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고 고칠 수 있고 극복할 수 있는 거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이 깨달음에 대한 이 환상이에요. 명상을 하시는 분들이 깨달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환상을 갖고 있어. 특별한 능력을 갖고 싶고 특별한 현상을 경험하고 싶고. 그렇죠? 요거 다음 시간에 할까요? <laughs>
오늘 그 좀 전에 말씀해주신 정신적 이상현상 같은 경우는 제가 저한테는 해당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말씀을 해주신 거를 듣고 나서 보니 저도 그 한때 제가 신병이 아닌가 <laughs> 했었던 그 시절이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그때 막 불면증 때문에 저도 이제 막 붕붕 뜨고 약간 이명 같은 것도 들리고 뭐 각종 말씀해주셨던 증상들이 어느 정도 저한테도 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꼭 그렇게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불면증이 있고 이명현상이 있는 거는 그냥 상기증 일반 현상 속에서 그건 얼마든지 있는 거예요.
아,
왜? 상기증의 현상 중에 불면증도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거든요.
네.
근데 이상 현상은 좀 달라요.
네.
진짜 이건 딴 세계가 있는 거예요. 음? 아, 이거는 정말 남들이 뭐 헛소리라는 얘기를 떠들고 다니고 아주 이상한 뭐 내면의 목소리도 하면서 예, 그런 걸 이상한 그 저거를 따라하고 막 이러고 온갖 환청과 환시를 겪고 또는 정말 정신없이 떠가지고 이렇게 가는, 이거는 예, 일반 사람들이 얘기하는 뭐 신병 비슷하다는 거하고 또 다릅니다.
네.
그 정도는 여기 위에서 취급할 수 있고요. 이건 그보다 더 심한, 이건 누가 봐도 정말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정도의 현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정말 굳어지기 전에 빨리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네요.
네, 그렇죠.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